개발한 이런 이 전자나 이런 판매하는 부분은 굉장히 좋은 운세가 되어 있으니 그분들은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좋은, 예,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저는 초월 용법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박사님 그동안 좀 잘 지내셨나요?
예, 뭐 이제 여름이 오니까 뭐 아이고 좀 덥고 그러네. <laughs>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법사님께서 이제 하반기 운세 순서대로 알려주시고 계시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오늘은 또 어떤 띠를 좀 준비해 주셨을까요?
오늘은 저번에 저 토끼 때 했으니까 용띠에 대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용띠분들의 하반기 운세 알아볼 텐데요.
예.
용띠분들 하반기 운세 알아보기 전에 이분들의 좀 성격, 성향, 그 좀 특징 이런 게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용띠들은 좀 욕심이 많는데요. 예? 좀 모든 걸 많이 이래 하려 하고요. 예? 또 사람이 또 인품하고 이러는데 잔잔하고 이러는데 자기 내면 쪽으로, 예?
음,
내면적으로 아주 각 차가 있어요. 예? 모든 걸 취하려고 하는 이런 성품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고 또 용띠분들은 또 간직운이나 금년에 뭐 출세운 이런 걸 많이 그걸 이래 합니다. 근데 용띠생이 금년에 삼재라도 좀 많이 안 좋은 그런 운이기 때문에 너무 이래 욕심을, 예?
음,
안 부리면은 금년 운에는 잘 넘어간다고 보죠. 예, 예,
음. 이 용띠분들이 올해가 또 갑진년이다 보니까 신년 초에 좀 기대를 많이 하셨을 텐데 상반기 때 좀 힘들었다고 하신 분들이 있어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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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이제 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 용띠분들의 상반기는 좀 어땠을까요?
예. 상반기들은 뭐 조금 몸도 아픈 분들도 많고 또 뭐 출마했다가 떨어진 분도 많고, 예, 생일 따라서 좀 틀린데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뭐 부부간에 조금 다툼이 좀 많았을 겁니다. 예, 그 상반기에는 그런 운세가 용띠들이 많이 접하고 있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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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예.
그렇다면 용띠분들은 이 사람과의 인간관계 좀 어떤가요?
용띠들은 인간관계는 뭐 괜찮습니다. 보통으로. 예?
음,
조금 뭐 자기가 좀 많이 하려고 그래서 그렇지 자기가 너보다 조금 지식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예? 좀 지식이 낮은 사람 보고, 예? 조금 요런 거는 좀 조금 낮춰보는 요런 경향인데 요런 것만 조심하면 괜찮습니다. 예, 예, 예.
음, 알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분들은 좀 하반기 운세, 용띠분들 하반기 운세 좀 어떨까요?
용띠들은 하반기 운세에 9월 달에 조금 좀 나쁜 일이 많이 일어나는데, 하반기 전체적으로 운을 보면은 괜찮은데 다 누구나 나쁜 운이 있거든요. 9월달 10월달에 이랬는데 그 노부모들이 계시면은, 예, 부모의 근심을 가지고 가족의 근심을 가질 운입니다.
음,
그러니까 요거 조심하고, 또 9월달에 자기가 하반기에 막 사업한다고 댕기다가 급히 댕기고 외국을 갔다 이러면은 이 낙매나 노중에서 조금 이 사고수나 무슨 다툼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음,
주로 이런 걸 조금 조심하시고, 음주를 해갖고 만일에, 예, 차량을 끄고, 예?
네.
사고방으로 다니다 보면은 이 사고가 돌변해서 관재가 크게 걸릴 수가 있으니 이 점 조금 조심하시고요.
음,
용띠들은 하반기에는 사업운세는 괜찮습니다.
음,
좀 뭐 또 더군다나 영업하고 판매하고, 예?
네.
물건 뭐 여러 가지 등등, 예? 쇠나 이런 걸 판매하는 분들, 차 부품이나 뭐 이런 뭐 주로 배터리나 이런 분야에, 예, 개발한 이런 이 전자나 이런 판매하는 부분은 굉장히 좋은 운세가 되어 있으니 그분들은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좋은, 예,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예, 예,
음, 알겠습니다. 오늘 선생님 말씀하신 내용을 좀 용띠분들 전체적인 내용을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예. 그렇지요. 예.
좀 자세히 원하시는 분들은 좀 그래도 연락드리고 상담을 통해서 알아보는 게 좋겠죠.
예, 그렇지. 여기에 폰을 주시면은 폰을 예약 상담을 해서 방문을 해주시면 더 좋고요. 그래도 그걸 요새 세월이 너무 바쁩니다. 예. 잠시라도 뭐 우리가 진료 내 역시도 그랬는데, 예, 그런 분들은 전화로 주시면은 폰을 주시면은 폰으로 상담을 해서 시간대로 봐서 예약이 가능하니까, 예, 그 점 유의하시고, 예, 그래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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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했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예.